안녕하세요. 트레이딩팩토리 0.1%입니다. 나스닥 선물 위아래로 미친듯이 흔드는 변동성 때문에 타점 잡기 정말 힘드셨죠? 잠깐 한눈 팔면 손절 나가 있고 방향 맞췄는데도 휘청이는 무빙에 털리기 일쑤입니다. 하지만 나스닥의 진짜 무서운 점은 한번 터지면 멈추지 않는 강력한 추세입니다. 이 잔파도에 속지 않고 큰 수익을 내려면 결국 추세의 길목을 지켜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MACD를 가져왔습니다. 보조지표 중에서도 추세를 가장 정확하게 읽어내는 이 도구로 나스닥의 노이즈를 걸러내고 알짜배기 추세만 골라서 수익 내는 매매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전략만 마스터해도 나스닥이 더 이상 두렵지 않으실 겁니다. 바로 차트로 보시겠습니다. MACD의 기본 개념만 짧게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MACD는 두 개의 이동평균선 간의 차이를 이용해 현재 시장의 추세 방향과 모멘텀을 확인하는 지표입니다. 파란 선은 MACD 선입니다. 26일 이동평균선에서 12일 이동평균선을 마이너스한 값이고요. 주황색 선은 시그널 선으로 MACD 선을 9일 이동평균선으로 나눈 값입니다. 히스토그램은 MACD 선과 시그널 선 간의 거리를 나타내며 MACD 선과 시그널 선이 데드 크로스가 났을 때는 히스토그램이 기준선 아래에 위치하게 되고요. 반대로 골든 크로스가 났을 때는 기준선 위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MACD 선이 시그널선을 상승 교차하면 매수 시그널로 해석이 되고요. 반대로 하락 교차를 하면 매도 시그널로 해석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실전 매매 전략 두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이딩 팩토리 구독자라면 누구나 영트모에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수수료 환급부터 자체 개발 지표까지 자세한 내용은 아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먼저 첫 번째 전략은 추세 추종 전략입니다. 이 전략의 핵심은 추세 방향으로만 매매한다는 것입니다. 추세 판단에는 200일 이동평균선을 사용합니다. 차트에 200일 이동평균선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캔들이 200일 이평선 위에 있을 때는 매수 진입만 노리게 됩니다. 반대로 캔들이 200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있을 때는 매도만 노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락 추세에서의 매도 진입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입 조건은 캔들이 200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해 있어야 하고요. 이때 타점을 잡는 것은 MACD 선이 시그널선을 데드 크로스 하향 교차할 때를 진입 타점으로 잡습니다. 가격이 200일 이평선 아래로 내려온 상황에서 MACD가 반등을 했다가 다시 MACD 선이 시그널선을 하락 교차하는 이 지점, 바로 여기서 매도 진입을 하게 되겠습니다. 손절은 직전 고점 위에다가 잡아주게 되고요. 손익비 2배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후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이익 실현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매수 진입 전략입니다. 먼저 진입 조건은 캔들이 200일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해 있어야 합니다. 이때 MACD 라인이 아래로 눌렸다가 다시 시그널 라인을 상승 교차하는 이 지점에서 매수를 하게 되고요. 손절은 직전 저점 아래에다가 잡아주며 이익 실현은 손익비 2배 이상 잡아주게 됩니다. 자세한 타점을 보기 위해서 캔들을 조금 더 확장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격이 200일 이평선 위에 위치해 있고요. 이때 눌림목 이후에 반등 초반을 잡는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반등 초반을 MACD선이 시그널선을 상승 교차하는 이 지점에서 매수를 잡아주게 됩니다. 손절은 직전 저점 아래에다가 잡아주고요. 손익비 2배 이상 잡아주게 됩니다. 두 번째 전략은 추세가 완전히 바뀌는 초기 구간을 노리는 매매입니다. MACD는 추세 지표이기 때문에 가격보다 추세 변화가 먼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MACD에서 가격 순서로 변화가 일어납니다. 여기에는 추세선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 상승 추세에서 하락 반전할 때 어떻게 초기에 진입할 수 있는지 매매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추세에서 하락 초기에 나타나는 현상, 먼저 상승에서 만들어졌던 추세선이 있습니다. 이 추세선을 캔들이 하향 돌파할 때가 매도 시그널이 됩니다. 그러나 실전에서는 하향 돌파를 하고 나서도 다시 위로 올라가는 경우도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이런 속임수를 조금이라도 걸러주기 위해서 MACD에서 만들어지는 추세선을 함께 보면서 필터링을 하게 됩니다. 캔들과 마찬가지로 MACD도 저점과 저점을 연결한 추세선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추세선은 여기서 벌써 무너졌습니다. 이 구간에서 MACD는 이미 추세선이 돌파가 먼저 일어났던 겁니다. MACD 돌파가 일어난 이후 가격도 추세선을 하향 돌파하게 됩니다. 이 두 개의 조건이 모두 만족될 때 여기서 매도 진입을 하게 됩니다. 손절은 직전 고점 위에다가 잡아주고요. 손익비 2배로 이익 실현을 잡아주게 됩니다. 그 이후에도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오면서 큰 폭으로 하락이 진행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락 추세에서 상승 반전할 때 타점 잡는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만들어지는 이 추세선을 캔들이 위로 돌파할 때 이 부분이 매수 타점이 됩니다. 그리고 이때 MACD도 마찬가지로 고점과 고점을 연결했을 때 MACD의 추세선을 돌파하는 이 구간에서 먼저 돌파가 일어납니다. 이처럼 MACD에서 먼저 돌파가 일어나고 그 이후 캔들에서도 추세선 돌파가 일어나는 이 두 가지 조건이 모두 만족됐을 때 그때 매수 진입을 하게 됩니다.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게 되고요. 손절매는 직전 저점 아래로 잡아주며 손익비 2배로 이익 실현을 잡아주게 됩니다. 그 이후 반등하며 이익 실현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MACD 지표를 단순한 교차 신호가 아니라 추세와 구조를 읽는 도구로 활용하는 두 가지 실전 매매 전략을 정리해드렸습니다. 중요한 점은 MACD를 단독으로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항상 추세 방향, 지지 저항, 변곡 구간 이 세 가지와 함께 보셔야 불필요한 매매를 줄이고 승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MACD는 지금 들어가야 하나라는 고민을 줄여주는 기준으로 활용할 때 가장 강력해집니다. 그리고 매일 오후 11시부터 새벽 1시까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진행합니다. 라이브에 참여하셔서 트레이딩과 투자에 대한 소통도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트레이딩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0.1%였습니다. 감사합니다.